안녕하세요. 영어 speaking 코치 성재원입니다. 오늘 저랑 같이 공부할 내용은요. 비동사 과거 의문문, 너는 뭐뭐이었어 라고 과거의 상태를 물어보는 겁니다. 우리가 비동사를 사용해서 어떤 상태를 설명해 줄 수 있는데요. 이거를 과거로 가면 예전에 뭐뭐였다죠. 이거를 질문하는 겁니다. 너 예전에 선생님이었어? 너 어제 행복했었어? 등등 감정이나 상태나 어느 장소에 있었는지를 물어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질문하고 대답하고 아니라고 하는 것까지 한꺼번에 여러분들께서 연습해 주시면 좋은데요. 오늘은 질문하는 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합니다. 과거 일에 대해서 물어볼 때는요, 비동사 현재형과 똑같은 방법으로 주어와 비동사의 위치를 바꿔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I was라고 들어갔으면 was I, 그리고 you were 이었으면 were you, 이런 식으로 주어와 비동사 이 위치를 바꿔주기만 하면 됩니다. 네, 이렇게 순서 바꿔준다. 이거를 머리가 아니라 몸으로 익히면 좋은데요. 여기 예문을 가져왔습니다. You were a teacher. 너는 선생님이었다 라는 게 질문으로 바뀐다면 Were you a teacher? 너 선생님이었었어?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은 선생님이 아니지만 예전에 선생님이었던 사람이 있었던 겁니다. 네, 그럴 때 어, 너 선생님이었어? 깜짝 놀라면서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혹은 She was happy. 그녀는 행복했다. 순서 바꾸면 Was she happy? 그녀는 행복했나요? 라고 물어보는 게 되고요. They were in the office. 그들은 사무실에 있었다. 이것도 질문으로 바꾸면 Were they in the office? 그 사람들, 네, 그들은요, 사무실에 있었니? 라고 물어보는 게 됩니다. 네, 이렇게 비동사, 과거 의문문, 순서 바꾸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과거형 비동사 was와 were를 앞으로 보내고 끝에 물음표를 붙인다라고 적혀놨는데요. 네, 이건 순서 바꾼다. 이거와 같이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표는요, 그냥 참고사항 정도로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네, 사실 이렇게 제가 이론적으로 말씀드리는 거는요, 그냥 이런 방법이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머릿속으로 아, 그냥 이런 식으로 바꾸는구나 라고 아는 상태에서 많은 문장을 통해서 여러분이 즉시 나올 수 있게 만들어 주시면 그게 가장 좋은 겁니다. 자, 대답하는 것도 똑같아요. 여기서는 Were you a teacher? 너 선생님이었어? 라고 물어볼 때 어, 나 선생님이었어 라고 싶다면 Yes, I was. 네, 이게 원래대로라면 Yes, I was a teacher. 그대로 대답해야 되지만 이 I was 다음은 반복되는 거잖아요. 그냥 제외하고 앞부분만 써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그냥 yes 라고 해주셔도 되지만 조금 더 정확하게 자세히 얘기하고 싶으면 Yes, I was. 이런 식으로 was까지, 이 주어 동사까지 얘기해 주시면 훨씬 더 자연스럽게 느껴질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해보고요. 우리 중요한 건 문장 만들기죠. 그래서 우리가 다양한 문장들을 보고 바로바로 얘기할 수 있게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조금 쉽게 느껴질 수도 있겠고요. 혹은 너무 반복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사실 이 문장들이 보고 음, 아 맞다 이거지. 이렇게 하면 늦습니다. 우리는 기본적인 비동사를 바로 보는 순간 빡 나올 수 있게 삼 초 이내 나올 수 있게 연습해야 되니까 이 열두 문장을 통해서 여러분이 그걸 연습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첫 번째 문장부터 볼게요. 당신은 늦었나요? 너 늦었었어? 라고 물어보는 거죠. 자, 이거 영어로 바꾸면 이렇게 됩니다. 네, were you late? 이렇게 되죠. 일단 이렇게 뒤에 있는 기본 단어들, 늦은이란 말은 late 라고 할 수 있죠. 이걸 아는 상태에서 아, 늦었어 라고 할 때 머릿속으로 바로 were you? 네, 아, 너는 you고 그 다음에 뭐뭐이었어는 were이니까 너는 뭐뭐였어. You were. 아, 순서 바꿔야 되지. Were you late? 이렇게 우리가 연습할 때 만들어질 수 있는데요. 네, 이거는 우리가 첫 번째 이렇게 해보고 그 다음 단계는 뭐죠? 많이 얘기해 보는 거죠. Were you late? 이렇게 바로 나올 수 있도록 여러 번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네, 참고로 너는 뭐뭐였어 라고 할 때 그냥 were you? 이렇게 외워주셔도 괜찮습니다. 다시 해볼까요? Were you late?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두 번째는요. 당신은 슬펐어요 라고 묻고 있죠. 이것도 기본 느낌, 거기다가 슬프다라는 느낌만 더하시면 되는데요. 영어로 하면 이렇게 됩니다. Were you sad? 좋습니다. 계속 만들다 보면 너 뭐뭐 했어? Were you? 이게 바로 나올 겁니다. 슬펐어, 행복했어, 뭐 사무실에 있었어, 집에 있었어 다 마찬가지예요. Were you가 습관적으로 나오시면 돼요. 나중에 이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뭐 일반 동사, 현재 완료 여러 가지 문장의 형식들을 외울 건데요. 그것들 네, 많진 않을 겁니다. 우리가 삼십 일 특강이잖아요. 삼십 개가 자유자재로 나올 수 있도록 계속해서 연습해 볼 거예요. 네, 그래서 나중에 끝난 다음에는 여러분들 이거를 쭉 모아서 무작위로 물어보는 그런 컨텐츠도 제가 만들 예정이니까 하나씩 천천히 한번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당신은 신이 났어요. 신이 나다라는 형용사만 넣으면 되는데요. 영어로 하면 이렇게 됩니다. Were you excited? 네, 그래서 excited 라고 하면 신이 난, 흥분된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뒤에 ed로 끝났죠? 이게 보통 사람의 감정을 표현하는 거예요. Excited. 뭐 다른 말로는 bored. 이렇게 ed로 끝나는 표현인데요. 이거는 전부 다 사람의 감정을 설명하는 거고요. 만약 ing로 끝나는 exciting, boring 이러면 사람이 아니고 보통 사물을 설명하는 걸로 많이 사용됩니다. 영화가 지루했다. 그 영화는 신이 났다. 이렇게 말하는 건데요. 만약 사람한테 you, 뭐 you are exciting 이렇게 얘기하면 너는 신나는 사람이야 정도로 말해줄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excited는 신이 난 상태구나 라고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너 신났어? Were you excited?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네, 그래서 막 흥분된 우리 딸한테 에휴, 너 신났었어? 너 얼마나 재밌게 논 거야? 이럴 때 Were you excited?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당신은 사무실에 계셨어요? 라고 물어보고 있죠. 어떤 장소에 있었냐고 물어볼 때도 were you 라는 걸로 나올 수 있어요. 영어로 가면 were you in the office? 이렇게 되는 거죠. 사무실 안에 있는, 이 사무실 안 공간 내에 있는 거는 in을 사용해서 in the office. 요게 하나의 덩어리로 기억해 주시면 돼요. In the office. Were you in the office? 당신은 사무실에 있었나요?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어제 이 친구를 뭐 집에 갔는데 집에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뭐 시간이 지난 뒤에 뭐 예전을 바라보면서 얘기하는 거죠. 너 사무실에 있었어? 너 그때 어디 있었니? 라고 하는 겁니다. 뭐 뒤에는 yesterday, 어저께, two days ago, 이 일 전에 등등의 시간 표현을 붙여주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겠죠. 여러분들이 아는 표현 넣어주시면 돼요. 어, were you in the office yesterday? 너 어제 사무실에 있었어? 이렇게 바꿔줄 수도 있어요. 기본 표현이 확실하게 자리 잡힌다면 살짝씩 바꾸는 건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겁니다. 자, 그 다음 다섯 번째는요. 당신은 좋은 학생이었어요? 라고 묻고 있죠. 네, 학창시절에 너는 어떤 학생이었어? 좋은 학생이었어? 라고 묻는다면 Were you a good student? 라고 할 수 있어요. 좋은 학생은 영어로 good student. 네, 열두 문장 만들면 우리 계속해서 나오는 뭐 보통 뭐 was she, was he 같은 것도 하겠지만 제일 많이 사용하는 거는 상대방에게 물어보는 were you거든요. 이 표현은 정말 자다가 누가 탁 깨우면 were you? 이렇게 나올 수 있을 정도로 연습해 주시면 좋습니다. 네, 저는 아마 좋은 학생이었, 네, 저는 좋은 학생이었습니다. 뭐 제가 뭐 지각을 한 것도 아니었고 결석을 하지도 않았고 정말 선생님 말씀 잘 들었거든요. 제가 만약 물어본다면 Yes, I was 이렇게 대답할 거예요. 네, 기억하시죠? 네, 대답할 때는 뒤에 빼고 Yes, I was 혹은 아니라면 No, I wasn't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물어볼게요. 당신은 좋은 학생이었습니까? Were you a good student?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여섯 번째, 당신은 배가 고팠어요? 라고 묻고 있죠. 너 배고팠었어? 그때 왜 이렇게 예민했니? <laughs> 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는데요. 배가 고프는 hungry. 그래서 문장이 완성되면 Were you hungry? 너 배고팠었니? Were you hungry? 네, 그래서 이 형용사, 배가 고프고 슬프고 신이 나고 이런 표현도 우리가 생활 속에서 정말 많이 사용되는 거잖아요. 그런 표현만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이 구조를 배우면서 표현도 함께 가져간다. 배가 고픈 hungry. 삼 초, 아니 일 초 만에 바로 나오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그는 화가 났었어요 라고 묻고 있죠. 자, 이번에는 were you가 아니고 대상이 바뀌었죠. 그럼 영어로 어떻게 해야 되죠? Was he angry?
You는 were가 잘 어울리고 he나 she나 it은 was랑 잘 어울리죠. 네, 그래서 요거 짝지어져서 바로 나오셔야 됩니다. Were he라고 하면 아, 뭔가 나 좀 어색한데, 아 맞다, was he, 이게 입에 잘 달라붙네. 이렇게 하려면 요 문장 많이 얘기해 주셔야겠죠. Was he angry? 야, 그 남자 걔 화났었어? Was he angry? 내가 어저께 봤는데 이게 표정이 안 좋더라고. Was he angry? <laughs> 네, 이렇게 상황을 계속 가정하면서 말씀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것은 안 좋았어요 라고 묻고 있죠. 아, 그거 안 좋았어? 아, 그거 괜찮았다고 난 생각했는데 안 좋았어? 영어로는요. Was it bad? 네, it도 was랑 같이 짝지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뭔가 선물해 줬거나 어떤 사건이 있었는데 그거 안 좋았었나? 나빴었나? Was it bad? 참고로 안 좋은 것도요, bad 말고 뭐 끔찍하고 뭐 terrible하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진짜 막 어 역겹다라고 할 때 disgusting 뭐 이런 표현도 있는데 사실은 이런 건 좀 확장된 느낌이고요. 여러분이 바로바로 나올 수 있는 하나의 표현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거는 여러분이 익숙하고 간단할수록 좋습니다. 일단 bad로 모두 해주세요. 나쁘고 안 좋고 끔찍하고 정말 말도 안 되고 bad를 일단 가져가신 상태로 표정, 아, was it bad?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점점 많은 표현들을 저랑 같이 배우실 거거든요. 그걸로 살짝씩 느낌에 맞게 바꿔주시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아홉 번째는요. 그는 똑똑했어요 라고 묻고 있죠. 네, 막 잘난 척 하길래 야, 얘 학창시절 어땠냐? 얘 똑똑했었어? 얘 왜 이렇게 잘난 척 하는 거야? <laughs> 영어로 하면 이렇게 됩니다. Was he smart? 여기서 멜로디는 항상 신경 써줘야 될 부분인데요. 막 문장이 길어지면, 복잡해지면 그걸 신경 쓰느라 멜로디라던가 이런 것들은 신경을 쓸 수 없거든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비동사 할 때부터 영어의 멜로디를 신경 써주시면 좋습니다. Was he가 아니고요. Was he? Was he? 멜로디 한번 타주세요. 그 다음에 스마트 아니죠. 약간 smart처럼 해주면 좋아요. 한국어로 하면 약간 smart가 됩니다. Smart, smart, 스마트, smart. 어때요? 약간 이런 멜로디가 들어가지 않나요? 이렇게 짧은 문장일 때 확실하게 연습해두면 나중에 긴 문장도 덩어리별로 나오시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간단하게 할 수 있을 거예요. 다시 해볼까요? Was he smart? 감정 넣어서 야, 걔 똑똑했었어? Was he smart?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자, 열 번째는요. 그 영화 좋았어요? 라고 물어보고 있죠. 뭐 어저께 내가 관심 있던 영화를 내 친구들이 보고 왔는데 야, 그 영화 괜찮았어? 좋았어? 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영어로 하면 이렇게 됩니다. Was the movie good? 네, it이라고 들어가도 괜찮지만 그 영화라고 하면 the movie. 이렇게 주어가 조금 길어지더라도 우리는 catch. 그리고요, 사람뿐만 아니라 이렇게 사물 같은 것들도 주어가 될 수 있다는 거 몸으로 같이 익혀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마찬가지죠. 좋은 거는요, good. 나쁜 건 bad. 이렇게 두 가지 기억해 주신 상태로 바로바로 나오셔야 돼요. 뭐, 아, 나는 fantastic, unbelievable, awesome이란 표현을 쓰고 싶었는데 기억이 안 나요. 그럴 때 일단 good이라고 먼저 얘기하는 거 추천해 드릴게요. 그리고 표정을 아주 아주 밝게. Was the movie good? 그 영화 괜찮았어? 어, 나 보고 싶었는데 어땠어? 다시 해볼까요? Was the movie good? 이라고 말씀해 주시면 perfect, 완벽합니다. 자, 여러 번째는요. 그 책은 재밌었어요 라고 묻고 있죠. 이번에는 주인공이 주어가 the book, 그 책이 됩니다. 그래서 이 문장을 영어로 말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Was the book interesting? 네, 참고로 good이라고 해주셔도 괜찮지만 살짝 다른 표현 가져왔습니다. Interesting. 앞부분에 강세주면서 interesting. 이거를 멜로디 없이 하면요, interesting. 어, 이거 전혀 다른 표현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강세를 주셔야 됩니다. 앞에 강세 주면서 훅 당기시는 거예요. Interesting. 네, 그래서 어, 멜로디 나 어색해서 잘 못 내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몸을 살짝만 움직여주세요. 고개를 살짝 움직이면서 interesting. 요 정도만 해주셔도 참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문장 완성 지면 Was the book interesting? Was the book interesting? 이렇게 완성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 표현입니다. 그녀는 요리를 잘했나요? 라고 물어보고 있죠. 야, 걔 어땠어? 요리 잘했어? 라고. 네, 그냥 현재형을 물어보면 지금 그녀가 잘하는 건지 물어보는 거고요. Was를 사용해서 혹은 were를 사용해서 과거를 물어보면 예전에 잘했어. 그 예전이 한 시간 전일 수도 있고 일 년 전일 수도 있고 아니면 십 년 전일 수도 있지만 과거를 물어본다는 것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예전 일을 물어본다. 고개를 돌려서 예전을 이렇게 바라본다면 was나 were로 시작하는구나. 이거를 딱 자리 잡아야 돼요. 영어로 가면 Was she good at cooking? 이라고 했는데요. 요것도 외워주시면 좋습니다. Good at. 이거를 따로따로 떨어뜨리지 말고요. Good at, good at 이렇게 해주세요. 이 good에 강세 주면서 당겨주시면 됩니다. Good at. 만약 여러분들께서 골프를 치다라고 하면 play golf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골프 치는 것 이렇게 말하고 싶으면 그냥 play를 사용할 수 없어요. Playing golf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골프를 치다는요, good at playing golf.
뭐 영어를 잘 말하다라고 하면 good at speaking English 이렇게 ing 형태가 들어간다는 거를 아 지금 머리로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나중에 여러 번 만나다 보면 자연스럽게 good at cooking 이렇게 나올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녀는 요리를 잘했어요 라고 물어보면 Was she good at cooking? 다시 해볼까요? Was she good at cooking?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 봤고요. 네, 이 was가 나오느냐 were이 나오느냐 주어에 따라서 바뀌는 게 머리로 생각하는 거 처음에는 그렇게 하겠지만 시간이 지나고 연습을 많이 하면 were you, was she, was he 이렇게 한 번에 나올 거고요. 뒤에 다양한 표현은 하나의 덩어리로 쭉 나오시면 됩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비동사 과거형을 사용해서 질문할 수 있으면 perfect. 나중에 여러분이 신경 쓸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이 정도 기본 내용은 바로바로 나올 수 있게 만들어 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퀴즈를 드리겠는데요. 어제는 피곤했어요. 네, 어제라는 시간 정보 뒤에 넣어주시면 돼요. 어제는 영어로 yesterday입니다. 그래서 너 피곤했니? 어제. 요게 바로 나올 수 있고 한번 적어주시기까지 하면 정말 정말 좋은 거죠. 네, 그래서 오늘 배운 부분, 네, 요거는 기초영어 삼십 일 특강 책을 구입하시면 같이 공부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우리가 이렇게 듣고 흘리는 것보다 책으로 한번 더 복습해 주시고 거기 적는 란도 있기 때문에 또 이 책과 글씨도 정말 큼직큼직하게 보기 쉽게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한번 적어보시고 말씀해 보시고 테스트해 보시면 훨씬 더 오래 기억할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그냥 끝 이게 아니고 다각도로 공부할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따뜻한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